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가 더 붙어 총 네 가지. 그럼 기존에는 세 가지였다는데 뭐가 하나 더 붙었을까요? 두 번째는 소나기는 피해가는 게, 아니, 당연히 소나기는 <laughs> 피해가야지 굳이 소나기를 맞을 필요는 없겠죠. 마지막으로 관심 코인 돈 벌자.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는 이유 딱 하나지 않습니까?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서 <laughs> 보시는 분도 간혹 있겠지만 대부분은 돈 벌고 싶어서 제 영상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는데요. 관심 코인으로 꼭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총 세 가지 내용 다뤄볼 텐데요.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니메코인 파이어! 자, 첫 번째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어저께 그 서초동에서 이제 그 친구를 만나서 저녁을 먹었는데, 이 친구도 이제 제 영상을 <laughs> 보고 제가 말씀드린 관심 코인 가지고 이제 매수를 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야 강석아, 그 관심 코인 이렇게 하는 거 좋은데 그 기간을 이제 좀 늘려가지고 지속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다. 왜냐하면 자기처럼 이제 코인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뭐 이런 차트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걸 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예전과는 다르게 이 관심 코인 세 가지를 추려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관심 코인이었죠. 펜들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오월 십구일 날 제가 매수를 했고, 이렇게 삼 일 뒤에 매도를 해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얻었습니다. 지금 현재 같은 경우 이 펜들의 흐름은 전형적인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이 박스권 패턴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우리가 박스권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려가 이게 하단과 상단을 어느 정도 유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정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거죠. 물론 큰 수익은 못 거둡니다. 하지만 약간 안정적으로 적은 수익이, 수익으로나마 가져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매도를 하고 나서는 이제 이렇게 조정을 이렇게 거치면서 다시 상승을 하는 분위기인데요. 현재까지는 박스권 매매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펜들 같은 경우 박스권 매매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인이었죠. 바로 아이콘. 아이콘 같은 경우는 제가 오월 이십육일 요때 이제 그 매수하겠다, 백오십팔 원 종가 매수하겠다 말씀드렸고요. 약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엄청나게 올랐죠. 얼마 안 돼서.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어제 영상에서, 어제 영상 먼저 보실게요. 요 날짜가 이제 십이일로 돼 있는데 잘못된 거 이거 오타입니다.
자, 어제 영상은 제가 그 유튜브 그 주소를 가져왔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그대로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 그대로 보실 수 있고 이 차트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그랬죠. 아이콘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딴 게 아니라 역 헤드 앤 숄더, 전형적인 역 헤드 앤 숄더고 여기 이백삼십 원까지는 무난히 상승할 거라고 봤다. 근데 뭐 어제 바로 이렇게 뚫고 올라갔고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요거 오늘, 오늘 걸로 돌아가 볼게요. 자, 이거 없애고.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백육십 원까지는 일 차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이백삼십 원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십삼 퍼센트밖에 못 먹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 손절은 몇 프로라고 했죠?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삼, 일 대 삼이 안 나오잖아요. 좀 아리까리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는 많이 올랐으니까 어제 오늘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는 시기가 나오면 그때 매수를 해서 이 손익비를 늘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현재 아이콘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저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다음 거는 주피터였죠. 주피터 같은 경우는 제가 오월 이십구일 요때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이 들어갔다고 마무리가 됐다라고 판단했을 때 말씀을 드렸죠. 팔백삼 원에 종가 매수하겠다고. 근데 안타깝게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매수하자마자 그 관세 전쟁 촉발 메시지를 내보내서 뭐 주피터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시장 하락을 가져왔죠. 뭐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조정을 하락이 오더라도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 올라가면 되는데 주피터 같은 경우는 상당 부분 심리가 무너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무너진 그 하락폭에 비해서 반등폭도 굉장히 미미하죠. 그래서 주피터는 더 이상 제가 뭐 매수 관점에서 보고 있지 않고요. 그냥 관심 코인에서 지속적으로 보고 있다가 만약에 뭔가 추세가 반전되고 여기에서부터는 뭔가 우리가 모아갈 만하다 판단이 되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코인 알아봤고요. 이제 유월 추세 결정할 키워드 네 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헤드라인 요 세 개를 가져왔는데 요 세 개 다 들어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에서 오월 씨피아이, 즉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 밖 하락할 수도 있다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하고 비트코인이 어저께 많이 올랐습니다. 뭐 모건 스탠리 하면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자산 운용사다 보니까 뭐 쉽게 이 예상을 이렇게 넘길 수는 없겠, 없었겠죠. 물론 우리가 가장 바라는 건 이거죠. 예상 밖 이제 물가지수가 낮게 나오면 너무나 좋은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납니까? 금리 인하가 일어나니까 너무나 좋은 거죠. 자, 근데 또 반대되는 의견도 있죠. 아직까지는 이렇게 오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세 변수. 이 변수란 말은 만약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높게 나온다고 하면 뭐 굉장히 장이 일시적으로 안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월 오늘 밤에 발표할 소비자 물가지수가 바로 결정하는 유월 추세를 결정하는 키워드 하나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런던에서 열리고 있는 미중 무역 협상이 잘 마무리되는 것. 이게 두 번째. 그 다음 머스크와 트럼프가 정말로 다시 껴안고 you best 뭐 이렇게 해주는 게 이제 세 번째. 근데 머스크가 지금 많이 숙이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가 이제 엘에이 시위예요. 엘에이 시위는 저도 사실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시위 문화는 우리나라와 완전히 다르거든요. 굉장히 폭력적이고 광역적으로 퍼져나갑니다. 이미 엘에이뿐만 아니라 미국의 전역으로 퍼져 있고요. 뭐 시카고나 뭐 심지어 워싱턴에서까지 시위가 심심찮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네 가지 사항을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잘 마무리를 한다고 하면 트럼프 풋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위기가 기회가 된다는 말처럼 유월에 아무도 예상치 못한 급등의 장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제 생각에 동의하시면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저 강석이가 눈 부릅뜨고 있을 테니까 이런 내용들 바로바로 영-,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알람이 띵동 울리면 꼭 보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 더 있죠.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어디입니까? 그렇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바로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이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죠? 트럼프 대통령의 유럽연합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그때 저도 난리가 났습니다. 저도 집에서 샤워하고 나왔는데 계속 이게 뭔가 알람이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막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급해가지고 가만히 계십시오. 절대 아무 매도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글을 썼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빠르게 저의 어떤 인사이트를 보실 수 있는 거는 이 텔레그램 방이죠. 텔레그램 방. 그렇죠? 텔레그램 방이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이제 들어오시는 거는 다 공짜기 때문에 돈 드는 거 하나도 없고요. 그냥 들어오셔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되는 거 있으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적어드리니까요. 뭐 제가 볼 때는 무조건 도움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인데 어제 영상입니다. 어제 영상에 제가 육십삼 원 적중했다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육십삼 원 이제 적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어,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단기간에 뭐 백 퍼센트씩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하락은 불가피하다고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오십 원을 적어놓은 이유가 뭡니까? 제가 생각할 때 육십삼 원에서 오십삼 원까지는 충분히 조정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laughs> 조정은 좋은데 아, 오늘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조정폭이 너무나 컸습니다. 그렇죠. 조정폭이 너무나 컸어요. 그래서 오십 원을 훌쩍 돌파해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물론 급등을 했기 때문에 급락은 또 당연한 수순입니다. 그래야지 또 어느 정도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딱 하나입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떨어지는 칼날을 굳이 잡을 필요 없습니다. 굳이 손을 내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손가락 다 잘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 어떤 기간을 거칩니까? 조정을 거칩니다. 그러면서 반등이 들어옵니다. 그때 우리가 바닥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시 한번 육십삼 원을 돌파해서 칠십팔 원 여기까지 가는 흐름을 그때 편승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거 누가 얘기해 줍니까? 그렇죠. 저 강석이가 다 얘기해 드릴 거잖아요. 어디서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에 제가 다 말씀해 드릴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에 동의하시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이제 오 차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 차 관심 코인 이렇게 확대해 놓은 건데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 강석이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죠. 자, 전고점 넘고 계단식 상승, 전고점 넘고 계단식 상승. 자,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오-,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에이브랑 똑같아요. 제가 이 에이브 어떻게 찾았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음 거, 다음 거, 또 오 차, 육 차, 칠 차 코인 찾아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코인들 제 눈에 띄는 게 마땅한 게 없습니다. 그러다가 에이브 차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에이브 가장 핫한 거 아시죠? 에이브가 전형적으로 이런 패턴이에요. 전고점 돌파, 계단식 상승, 전고점 돌파, 조정, 전고점 돌파. 똑같아요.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셔야지. 안 그러면 제가 만든 영상 뭐하러 보십니까? 오 차 관심 코인 꼭 여러분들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수익률 올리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아시겠죠? 오 차 관심 코인 그럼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차 관심 코인뿐만 아니라 저 강석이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혜택들 한꺼번에 준비했습니다. 총 여섯 가지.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 있어요. 더보기. 더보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제가 글을 적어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네모난 박스 친 거 있죠? 바로 네이버 폼 링크 항목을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게 체크를 하시라고. 총 여섯 가지고요. 여섯 가지 다 가져가셔도 되고 하나만 가져가셔도 되고 마음대로 하십시오. 여러분들 체크해 주는 거에 따라서 제가 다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이 여섯 가지는 다 무료입니다. 자, 제가 책 설명 잠깐 드릴게요. 자, 삼만 사천이백 원짜리 현재 예스이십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입니다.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 트레이딩. 자, 제가 왜 이 책 드리겠습니까? 뭐 책이 지금 재고가 막 쌓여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재고 떨이 하는 거예요? 삼만 사천이백 원이나 써면서? 아니죠. 바로 이 내용 하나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선택을 했습니다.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월 백만 원 벌기. 여러분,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천만 원 벌기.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일억 벌기.
이 마음에 와닿아요? 안 와닿잖아요. 근데 하루에 십 분이면 한 달이면 삼백 분입니다. 아니 한 달에 내가 삼백 분 투자해서 어 백만 원? 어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저도 이 책 읽고 이 부분에서 제가 솔직히 탁 이렇게 무릎을 쳤습니다. 아, 정말 좋은 내용이다. 그래서 제 지분, 주변 지인들한테는 제가 이 책 다 나눠줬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서 다른 내용 보지 마시고요. 이 목차 하나만 보십시오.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월 백만 원의 현금 흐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데일리 플러스 유료 투자 설명회. 제가 이거 무료로 참석하실 수 있도록 오만 원 대납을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는 일정이 토요일 날 오후, 오후 두 시부터 보통 진행이 됩니다. 강남역에 있는 저희 사무실 고객 라운지에서 세미나 형식으로 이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꼭 참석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 유료 투자 설명회 같은데 이런데 참석하기가 좀 난 바쁘다, 강석아 난 토요일에도 일한다, 주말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바로 트레이딩 오십 강좌 무료 수강, 온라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들 편하게 이렇게 강의 들으면서 공부하십시오. 최소한의 공부는 여러분들 수익률을 올리는데 꼭 필요합니다. 현재 시중에서 삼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거 그냥 아무거나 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얼마 전에 홈페이지 만들었잖아요. 바로 구글 페이트론이라고 쳐보십시오. 그러면 데일리 플러스하고 뜹니다. 그걸 이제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여기 로, 로그인이나 조인 누르셔서 회원 가입하시면 제가 쓴 기사들 그리고 저희 전문가님들이 작성한 기사들 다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총 여섯 가지 모두 다 여러분들한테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야, 강석아, 그냥 더 쉽게 설명 한 번만 더 해다오 이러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관심 코인 받아서 돈 벌고 그리고 삼만 사천이백 원짜리 책 받아서 야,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진짜 한 달에 백만 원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어? 의심만 하지 마시고 직접 책 받으셔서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만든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고 토요일 날 시간이 되신다고 하면 두 시간만 딱 내셔서 유료 투자 세미나 참석하고 싶다, 강석아 나 정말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로 관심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보여야 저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관심 있게 좋은 혜택들 또 준비해 드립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